첫사랑이 이루어진다는 말은 거짓말이라는 말을 우리 두 분이 뒤집어 놓았습니다. 또래보다 키가 크고 탄탄하고 남자다운 모습에 우리 신부님이 첫눈에 반했다고 합니다. 서로가 옆을 맴돌기는 했지만 맴돌기만 할 뿐 늘 옆에는 다른 남자, 다른 여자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. 네, 운명의 장난인가요? 우리 신부님은 그 연락을 튕길 법도 했지만 이게 무슨 일이냐 생각하며 흔쾌히 그 연락을 받아줬고, 중학교 때의 풋풋함을 추억하며 우리 두 분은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. 아마 이 시대의 애순이와 관식이가 아닐까요? 오랜 시간 바라본 끝에 첫사랑과의 만남에 성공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들 만나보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!